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미호입니다. 오늘은 4월 16일 토요일이죠. 일상 라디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로그인 선물부터 받아주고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많이 기다리셨던 제스민의 아시안 디저트 카페가 재입고가 되었어요. 우선 이거 살펴보기 전에 여러분 다른 알림 소식부터 있는지 먼저 진행을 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거 말고는 크게 뭔가 없는 것 같은데 어제 제가 깜빡한 게 있더라고요. 네, 스티커를 여러분들이랑 같이 구입을 하지 않았어요. <laughs> 어제 깜빡하고 같이 구입을 못해서 오늘은 같이 구입을 해줄게요. 오늘은 운이 좋게도 무지개 색깔의 물방울 보석이 두 개나 나왔습니다. 리프 저거 뭐지? Happy birthday 저 스티커는 제가 따로 구입은 해주진 않을게요. 왜냐하면 저한테 있어가지고 이 스티커가 저한테 있어가지고 굳이 구입은 하지 않겠습니다. 있죠. 똑같은 색깔이 있어가지고 굳이 구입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날씨가 엄청 맑아요. 진짜 날씨가 엄청 화창합니다. 근데 벚꽃 스티커를 붙이기가 너무 싫어가지고 아껴야 될 것 같아서 날씨가 엄청 맑은데 오늘도 저는 열심히 일을 하고 지금 퇴근을 해서 일상 라디오를 진행하고 있는 중이에요. 이거랑 다이아몬드 큰 거 붙여줄게요. 와, 이렇게 스티커 붙이는 것도 나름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여러분 제가 요즘 자꾸 깜빡하는 게 있는 게 오늘 코디는 타마랑 여름 옷 같은 거를 한번 이렇게 패러디를 한번 해봤어요. 타마랑 이렇게 똑같이 뭔가 색감은 좀 다르지만 비슷한 리본도 이렇게 달아주고 똑같은 옷이랑 똑같은 시나모롤 부채를 한번 들어줘 봤습니다. 어제 솔직히 제가 이거를 옷을 이렇게 입은 건 아니었어요. 어제 시청자분이 저한테 기프트를 주셨는데 거기에 이 패치워크 셔츠가 나왔거든요. 근데 이 셔츠가 생각보다 마음에 드는 겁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옷을 어떻게 입었냐면은요. 여기에다가 신발을 그냥 화이트색 요거 심플로 들어주고 등템으로 네, 요 기타 요걸 들어줬어요. 그리고 어제 잠깐 제가 트위치 방송을 했을 때 잠깐 보여드렸었던 건데 여기에다가 네, 요 크림슨 양갈래를 해줬습니다. 그런 다음에 손템으로는 확성기를 들어줬던 것 같아요. 맞아요. 확성기를 들어주고 어제 그래서 이렇게 해서 캐릭터를 어떤 식으로 바꿨는지 좀 살짝 보여드릴게요.
어제 여기에다가 눈은 이걸로 해줬던 것 같아요. 그리고 피부색은 그대로 하고 머리를 분홍색으로 해주고 눈 색깔을 제가 개인적으로 좀 자주 쓰는 요걸로 색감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왠지 실제로 서울 이런 쪽에 가시면은 이런 머리 헤어스타일을 하시고 이런 옷을 입고 계신 분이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타마랑 같이 코디를 같이 맞추는 걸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타마도 어제 어떤 식으로 해줬냐면요. 우선 도우미 보고서를 좀 받고 <laughs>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점심은 드셨어요? 저는 이제 막 퇴근을 하고 집에 와서 일상 라디오를 찍고 있어요. 패치가 두 개밖에 없더라고요. 생각보다 패치 쿠키는 저한테 많은데 많이 받았던 걸로 기억나는데 옷은 생각보다 별로 없어요. 여기에 붉은색 리본을 해주고 뒤에 가방은 그냥 그대로 해줄게요. 여기에다가 빨간색 레드 초코를 들어주면은 지금 계절에 지금 일교차가 좀 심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계절에 맞는 이런 타마랑 요런 세트로 한번 완성을 해봤어요. 저도 레드 초콜릿을 한번 들어볼까요? 이렇게 타마라 뭔가 좀 커플 같은 느낌으로 어제 제가 트위치 방송에서 이렇게 코디를 하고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요런 패션도 할 수 있다라는 거 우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오늘은 크게 뭔가를 보여드릴 건 없어요. 근데 일단은 해피홈을 진행을 하고, 제가 이제 슬슬 여름이 다가오잖아요, 여러분. 봄이 생각보다 빨리 끝났어요. 포캠에서도 <laughs> 랑이가 오는데, 포캠에서도 햇살광장에 있는 그 엄청 큰 나무가 금방 색감이 바뀐 것처럼 봄이 좀 빨리 끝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메달을 획득해 주고요. 근데 어제 진짜 너무, 너무 충격이었어요. 저기 레전드 랭크 100에서 장인까지 가려면 메달이 95개가 필요하다고 하니까 눈앞이 되게 아찔해지는 거예요. 저는 암만 못해도 메달 한 30개 정도는 되면은 다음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어서 아무래도 저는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이랑 포캠을 쭉 같이 해야 하는 운명인 것 같습니다. <laughs> 이것도 마저 깔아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것도 메달 3개를 획득해 주고요. 여기 보시는 크림슨 가발 같은 경우에는 원래 저게 제 취향의 가발이 아니었어요. 근데 그 새해 때 가발 하나 뽑겠다고 랜덤으로 열 수 있는 쿠키 박스가 있었는데 거기에 우연치 않게 나온 게 지금 쓰고 있는 크림슨 가발입니다. 아, 너무 아쉽네요. 벌써 다 해버렸습니다. 아, 보이시나요, 여러분? 거의 95개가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장인 1까지 가는 것도 문제긴 한데 장인 60까지 가는 것도 한참 걸릴 것 같아서 그런 거 보면은 포켓 자체가 뭔가 좀 업그레이드라던가 업데이트라던가 그런 것들이 좀 많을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어제 저한테 기프트 보내주신 분들이 계신데 제가 오늘 기프트를 모아서 돌려드렸습니다. 이렇게 돌려드렸으니까는 확인해 주시면은 좋으실 것 같으세요. 그리고 조금 접속을 이틀에서 좀 오랫동안 안 하신 분들은 제가 친구 정리를 했으니까는 그거는 미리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안 하다가 그래도 한 번쯤은 해야 할 것 같아서 이틀 이상이신 좀 장기 미접속이신 분들은 친구 정리를 제가 했습니다. 군양이님 그린 기프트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컨셉이 초록이시네요. 그린 기프트 보내주셔서 정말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뭔가 오늘은 크게 여러분들한테 리뷰를 해드릴 게 없어요. 아쉽게도. 근데 제가 그래도 라디오는 진행을 해야 하니까 지금 좀 생각을 하고 있는 중인 게, 첫 번째로는 포켓캠프가 동물 수가 몇 마리인지 알고 계시나요, 여러분? 정확히는 300마리가 좀 넘습니다. 근데 제가 옷이 또 엄청 많잖아요. 특히 중복으로 있는 옷이 엄청 많아요. 여기 창고에 해서 보시면은 제가 안 입는 중복 이런 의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 리프템도 여기 보이시는 원피스 이런 거 보면 엄청 많죠. 그래서 지금 계획 중인 게 첫 번째로는 모든 동물들한테 동물들이 기존에 입고 있는 옷이 아닌 리프템이라던가 아니면은 제가 뭔가 이벤트로 획득을 해서 이렇게 받은 옷을 모든 동물들한테 입혀주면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요, 여러분, 대표적으로 제스민 있죠. 제스민이 지금 차이나 꽃 셔츠를 입고 있잖아요. 근데 원래 옷이 이건데 여기에 이걸 이렇게 입혀주니까는 너무 귀여운 거예요, 제스민이. 그래, 여기에 이렇게 등불까지 들어주면은 완벽하지 않나요, 진짜? 오늘 공짜 쿠키가 나왔는데 요 등불이 또 나왔어요. 그래서 어차피 아이템 많은 거 <laughs> 어차피 아이템 많은 거 모든 동물 친구들한테 하나하나씩 뭔가를 좀 다르게 입혀주면은 컨텐츠도 되고 좀 그래도 뭔가 제가 게임을 즐겁게 할 수 있는 요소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생각해낸 게 그거고요. 마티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 마티가 지금 이 옷을 입고 있잖아요. 근데 갈색으로 검색을 하시면은 나름 기본 아이템들이 많아요. 이런 옷도 되게 귀엽게 잘 어울리고 이런 옷도 세트로 되게 귀엽게 잘 어울리잖아요. 그리고 이런 것도 제가 잘 안 입는 옷입니다. 만들었긴 하지만 생각보다 잘 안 입는 옷인데 이렇게 입혀주고 손템으로, 손템 많죠 여러분. 엄청 많습니다. 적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제 기준에서 적은 건 아니라서 이렇게 뭔가 초콜릿 같은 걸 이렇게 들어주면은 나름 그래도 굳이 제가 캠핑장에 데리고 있는 동물이 아니더라도 이런 식으로 뭔가 좀 코디를 하면은 즐겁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거 언제 할 거냐? 저도 모르겠어요. <laughs> 여러분. 저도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말 나온 김에 제 캠핑장에 있는 고양이들도 코디를 다시 한번 해줘 볼게요. 데님 모자 이거 나중에 다시 나오면은 한 2개 정도를 더 만들어야 될까 싶습니다. 파란색 야구 모자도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에 파란색으로 아마 검색을 하는 게 제일 빠르겠죠. 이거 점핑 스커트 이걸 이렇게 입혀주거나 아니면은 지금 이 친구한테 어울리는 옷이 파란색으로 검색을 하면은 이거 있잖아요. 이렇게 캐릭터 옷을 입혀줘도 저는 무난하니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그쵸, 이렇게 <laughs> 뭔가 입혀주고 등템은 좀 빼줄게요. 등템은 좀 빼주고 손템도 빼주고 손템으로 파랑색 관련된 아이템, 그쵸, 이렇게 들어주면은 진짜 이제 슬슬 여름 준비를 하는 듯한 코디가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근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제가 옷이 많을 때 한정되어 있는 것이라서 계획은 하고 있지만은 언제 저거를 다 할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새롭게 입고가 된 건 아니고 reissue가 된 쿠키가 있죠. 제스민의 아시안 카페 디저트인데 이거 보시면 여러분 버블 밀크티가 저한테 무려 4개나 있어요. 이거는 참고로 제가 단 한 번도 제 돈 주고 뽑은 적이 없습니다. 진짜로. 단 한 번도 없고요. 이거는 전부 다 기프트에서 나온 아이템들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좀 원하는 게 꽃무늬 벽지가 무슨 느낌일지 전 개인적으로 좀 궁금하기 때문에 저거를 좀 가지고 싶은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아시안 카페 옷은 지난번에도 보여드렸다시피 뭔가 크게 제 취향의 옷은 아닌 것 같아서 그냥 넘어갈까 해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지금 캠핑장 배경도 이렇게 바꿔놔 봤잖아요. 아마도 여름 분위기로 좀 꾸며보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바꿔놓은 건데, 이거 여러분, 이거 정확히는 제가 생각해낸 건 아니고 저도 이제 제가 있는 카톡방에 아시는 지인분이 올려주셔가지고 이제 비교를 하면서 보게 된 건데, 울타리가 이렇게 점점 가면 갈수록 예쁘게 뭔가 좀 디자인이 되게 좀 자세하게 바뀌시는 거 혹시 알고 계신가요? 이거를 사진을 통해서 보여드리는 것도 좋을 것 같지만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거는 제가 생각해낸 게 아니고 이제 제가 있는 커뮤니티 쪽에서 알려주신 거예요. 울타리를 우선은 좀 꺼내볼게요. 제가 이거를 왜 작정하고 많이 모으려고 하냐면은요, 우선 퀄리티가 생각보다 좋습니다. 예뻐요. 퀄리티가 생각보다 예쁘고 좋아가지고 이 정도면은 많이 모아도 나중에 되게 좀 범용성 있게 다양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최대한 많이 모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사이에 그쵸, 이거 수국이죠. 이거 수국도 꺼내고 한번 비교를 여러분들이랑 같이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순서가 아마 이게 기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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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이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저는 카메라 모드로 보면 되지만은 여러분들은 그게 아니시기 때문에 이렇게 좀 돌려서 가구 배치를 하겠습니다. 한 칸씩, 한 칸씩 띄우는 게 될까요? 아, 안 되네요. 그러면 그냥 다닥 그냥 다 붙여 놓을게요.
이게 이런 거 보면은 좀 신기하긴 하더라고요. 포캠에서 그래도 이렇게 뭔가 가면 갈수록 이런 표현을 하는 것 자체가 아, 이 사람들이 되게 열심히 작업을 하고 있구나라고 좀 느껴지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것 같습니다. 아이고. 자, 보이시나요, 여러분? 첫 번째로 나왔었던 게 기본 울타리, 그리고 일루미네이션 울타리, 그리고 요거 호랑, 이것도 아마 이벤트 아이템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수국, 그리고 이게 파랑색 울타리가 작년에 나왔었던 수국 울타리, 그리고 요게 이번에 지금 낚시 아이템으로 진행되는 건데 뭔가 미묘하게 점점 발전되는 게 혹시 보이지 않으신가요? 저도 이거를 사진을 보고 이거는 저도 여러분들이랑 같이 뭔가 좀 공유를 하면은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한번 같이 보면은 좋을 것 같아서 알려드립니다. 생각보다 포캠이 가면 갈수록 가구 퀄리티 자체가 되게 좀 높아지고 있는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그런데 작년에 나왔었던 그 모래시계 오팔 쿠키는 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거는 아니다라고 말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오팔 쿠키 처음 나왔을 때 반응이 진짜 되게 별로였었거든요. 오히려 오팔 쿠키 그 전해에 나왔었던 낚시 이벤트로 받을 수 있었던 마법 호리병이 다시 보니 선녀였다라고 제 기준에서 그렇게 제가 청하긴 저거를 지칭하긴 했는데 그런 느낌이 좀 들 정도로 작년에 나왔었던 오팔 쿠키는 개인적으로 좀 별로지 않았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가 어떤 걸 꾸밀 거냐? 아마 이거는 제가 방송을 종료를 하고 천천히 좀 꾸미지 않을까 싶어요. 대도시 테마랑 해변 하면은 슬슬 생각나는 게 있지 않으신가요, 여러분? 제가 작년에 꾸몄었던 대도시 해변 테마가 있는데 그거랑 똑같지는 아니더라도 여름 느낌으로 뭔가 좀 다른 아이템을 추가를 해서 시원하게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근데 이것도 확실히 된 건 <laughs> 아니라서 완성이 언제 될지 모르니까 여러분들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시고요. 오늘 일상 라디오는 짧게 여기서 종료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내일 일상 라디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일 뵐게요 하기 전에 오늘도 저한테 기프트를 보내주신 분들이 있으시네요. 취향저격님, 봄에 보물 기프트 보내주셔서 정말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여러분 내일 뵐게요.